어우, 아, 이렇게 몸이 안 좋지? 아, 뭐 으쓱으쓱하고, 아, 몸이 희한하네. 왜 그렇지? 아, 어, 어, 의사 선생님, 잘 오셨어요. 저 지금 몸이 좀 춥고 으슬으슬한데 치료 좀 해주세요. 어? 나 수의사인데?
아이고.
여기 돼지 있다고 해서 나 왔는데? 아, 추워. 아. 그럼 이거라도 먹어봐. 어, 선생님, 몸이 괜찮아졌어요. 와! 이거 먹으니까 몸이 바로 괜찮아졌어요. 어, 이게 뭐지? 괜찮아? 이거 그냥 방풍인데? 아이고야!
봄이면 찾아오는 향긋한 봄나물, 방풍나물을 만나기 위해 충남 논산으로 떠나봅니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들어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시고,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버지.
예.
이게 지금 방풍나물입니까?
예, 예.
이게,
예. 향이 엄청 좋죠.
아,
한약 냄새 나지.
한약 냄새가 나네요, 이거는요.
예.
오, 야, 그러면 지금이 한창 이게 바쁘실 시기입니까?
그렇죠. 지금 한참 바쁠 때죠. 날씨도 따뜻하고, 잘 클 때고, 또 많이 먹을 때고.
예. 아, 그래요? 힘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가보시죠.
자, 아버지 들어가시죠.
예.
아이고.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자 싱그러운 초록빛이 저를 반겼는데요.
이야, 이게 완전히 꽃밭이네요, 꽃밭.
파릇파릇 봄 기운을 머금은 방풍나물입니다요.
너무 이쁜데, 이거? 봄 하면은 또 이게 나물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제철에 먹는 나물은 보약이라 할 만큼 건강에 좋다는데요.
또 나물 참 양념 묻혀갖고 그냥 밥 넣어서 고추장 넣어서 그냥 비벼 먹어보면 그냥 끝나잖아요, 아버지.
자연이 준 보약, 수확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이거는 빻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그렇죠. 위만 이렇게 큰 이파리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꺾는 거예요.
예. 아, 큰 것만.
뭐 베거나 하는 게 아니라.
예, 작은 건 남겨놓아야 다음에 따고.
순이 또 자라구나, 이렇게.
예, 이렇게 새로 나오면 이놈이 또 한 열흘 있다 크면 또 수확하는 거예요.
또 자르고요.
예.
이게 한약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예, 한약 냄새가 나요.
그만큼 더 몸이 좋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한약재에 들어가는 약재예요, 이게.
아, 이게요.
맛도 있고, 풍도 예방하고 일석이조죠.
몸에 좋다는 방풍나물 맛을 봤는데요. 과연 그 맛은 어땠을까요?
씹을수록 뒤에서 단맛이 올라오면서 약간 그 쌉쌀한 맛 느낌도 나면서 한약 냄새.
어. 예.
야, 맛있네요.
방풍나물로 기운도 충전했으니 이제 수확을 시작해야겠죠.
하면서 이 딱딱 끊는 소리가 되게 좋네.
아, 이 소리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보십시오.
어머.
이게 지금 막 시작된 방풍나물입니다. 일단 향에 먼저 취하고 그리고 보는 거에 먼저 취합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진짜 꽃다발 같네요.
아우,
방풍나물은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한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데요.
방풍나물 천지다, 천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방풍나물, 농민을 따라 열심히 수확을 했습니다요.
일하다 보니까 이것도 힘드네요.
음, 힘들죠.
아,
나도 지금 허리 수술하고 해서 올해는 못해.
예. 예.
잠깐 잠깐 하는데.
아, 허리, 뭐 디스크 수술하셨어요?
예, 디스크 수술했어요.
제가 일부러 깨버린 게 아니고 일을 하다가 쉬다가 하다 쉬다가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예,
저도 씨름했을 때 무릎을 수술했거든요.
예,
어, 잠깐 그런 의미에서 아버지 좀 한번 일어, 아, 한번.
진짜 일하실 때 한 번씩 저렇게 스트레칭 해주셔야 돼요.
아버지 허리가 펴주세요. 아버지 허리가 펴주세요.
맞아요. 좀 쉬엄쉬엄 해야 됩니다.
나 무릎 아파.
예, 스트레칭도 하고 허리도 한번 펴고.
야, 이거. 와, 보통 일 아니네. 참 이게 힘들어도 아버지 또 쉴 틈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또 바로 또 일을 해야 되고.
농사, 어, 농, 농사라는 것은 계속 하얀 게.
솔직한 말로 씨름이 더 쉬워요.
아, 쉬워요? 이 농사가
예, 농사가 더 힘듭니다.
얼마나 힘들면.
농사 정말 힘듭니다.
농사가 더 힘들어요.
예.
정성을 다해 열심히 키운 방풍나물. 농사일이 고된 것을 알기에 더욱 일손을 보탰는데요.
와,
열심히 일한 결과 제 이마에 열정의 땀방울이 방울방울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와, 힘들어. 와, 와,
추운 날씨에도 하우스 안은 정말 덥더라고요.
와메. 야, 이 추운 겨울에 지금 땀을 흘리네. 어, 좀 보고. 아따. 하우스가 덥네요. 온도가 지금 아, 막 땀을 이렇게 겨울에도 흘리는데, 아, 또 옷 벗으니까 춥네.
아유, 진짜 더웠나 봐요.
아, 추워.
예, 땀을 한
와.
다시 입읍시다.
바가지 흘렸습니다. 옷 벗으니까 또 춥고 나오니까
다시 입어.
그렇죠.
추워, 추워.
바쁜.
예,
다시 갑시다. 감독님, 들어갑시다. 추워. 빨리 갑시다.
다시 들어갔습니다.
아, 추워네. 와.
더위도 식혔으니 다시 방풍나물 수확을 이어갔는데요. 차곡차곡 담기는 방풍나물을 보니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수확한 방풍나물은 작업장으로 이동하는데요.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게 전달하기 위해 바로 포장 작업을 합니다. 속도는 좀 느리지만 저도 열심히 일손을 보탰습니다요.
이 방풍 고를 때 좀 잘 고르는 방법이 있는가요, 아버지?
아, 이제 여기 흠이 없고 깨끗하고, 이제 싱싱한 거.
예.
점백이거나, 뭐 이게 뭐 벌레가 강한 것이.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것이 고를 때 이제 A급이지.
예. 야, 또 이렇게 봄이 왔을 때 이 방풍나물 무쳐서 먹으면 막 건강이 막 돌아오지 않을까요?
예, 건강도 좋고, 이제 식욕도 살아나고.
예.
깔끔하게 포장된 방풍나물은 이제 소비자들을 만나러 갑니다. 그럼 저도 홍보를 하러 또 떠나봐야겠죠.
대박을 위하여 우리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방풍나물 홍보를 위해 찾은 곳은 공주의 대표 전통시장 공주 산성시장인데요. 장날을 맞아 북적북적 활기가 넘치더라고요. 저도 그 기운을 받아 방풍나물 홍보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사시러 오신 겁니까? 어머, 어때?
아니, 홍보하기도 전에 벌써 찾아오신 거예요?
어머니 평소에 방풍나물 좋아하세요?
네, 준비도 하기 전에
약간 한약 느낌이 향을 좋아하세요?
그렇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인기가 좋더라고요, 방풍나물.
우와, 세 개나요? 우와, 엄마 아버지!
세 개씩이나.
예.
심었어, 이거.
오, 얼마나 좋아하시면.
아직 안 나오잖아요. 아, 이거 사서 무쳐주고 싶었는데 딱 나오네.
어라, 우린 잘 먹어요.
없어요.
잘 먹으니까. 세 개인데 왜 두 개만 해?
그러면 이게 내가 할 거야. 어머니 내가 들고 와. 아버지 홍보하려고 들고 있다. <laughs>
<laughs> 오늘 출발이 좋습니다. 저 대신 홍보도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제 대신 우리 엄니가 레시피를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머니 이거 풍에도 좋대잖아. 풍에도. 풍에도 좋은 거야, 이게. 말 그대로.
어, 첫 마수거리 우리 엄니 올해 기분 대박 나시라고.
손 떨지 말고 그냥 줘요.
아, 바로 줘. 뭉태기로 에라이 뭉태기라고. 에이 서비스 줘버려. 에이.
그렇죠. 홍보장사 서비스 날아갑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방풍나물을 요리하기 위해 또 재료를 사러 왔는데요.
지금 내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마늘, 아 마늘 되겠네. 어, 마늘 하나 주고, 어, 파.
자, 일단 마늘 하나. 파. 자, 반만 덜어주고.
예.
마늘 파는 기분이죠.
네, 자, 두 개만 있습니다. 오늘. 어머니 요즘에 좀 시장 분위기 어때요?
지금은 좋네요.
좀 괜찮아 이제?
딱 오시니까 좋네. 아, 아직 멀었지요.
아씨, 우리 나 천하장사 백승일이가 길을 받아보면 언니 언니 더 대박 나버리지 그냥. 예? 야, 이게 시장 오면은 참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신선한 야채 찾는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우리 여러분 전통시장을 우리 좀 살립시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나물 조금 여기서 좀 삶을 수 있을까요? 냄비 좀 빌릴 수 있어요, 가스하고?
네, 네.
야, 역시 우리 시장 인심이. 언니 뭐 냄비 하나 있으면 좀 빌려주세요. 어때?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죠. 이게 시장 인심이죠.
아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다들 이렇게 흔쾌히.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 냄새 좋다. 이 방풍나물은 일단은 첫 번째 삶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빼서 바로 찬물로 헹궈줍니다. 아삭아삭함이 살아나기 위해서. 아우, 쏘는데 아삭아삭 이 소리 들리십니까, 여러분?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언니 아삭아삭 소리 들려요?
네. 네, 맛있는 거예요.
그래요.
네.
힘으로, 힘으로 이렇게 다 섞으면 돼, 힘으로.
또 이럴 때 완전히 백주부예요.
그렇지?
아, 요리하면 자신 있습니다.
아싸.
데친 방풍나물에 준비한 재료와 양념을 넣고 맛있게 무쳐주는데요.
약간 언니, 이 무치는데 냄새가 그냥 봄 냄새가 그냥 아주 그냥
오늘의 요리는 바로 방풍나물 고추장 무침입니다.
손이 크니까 그냥 금세금세 묻혀지네요.
그렇지. 아유. 아니 지금 뭐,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야, 맛깔나게
<laughs>
담는 거예요, 여기다가.
묻혔다.
아, 아, 언니.
맛배기.
내가 지금 판매 아니라 이거 싹 포장 아니라 지금 정신이 있는데.
에, 내가 도와주느냐고.
야, 이게 진짜 사람 사는 맛 아니겠습니까, 언니?
아유, 이 소분하는 걸 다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이거는 내가 포장해, 우리 엄마가 포장한 거. 이것도 집에 가서 맛있게 드세요. 또 손 일손 도와줬잖아요. 그냥은 내가 못, 내가 그냥 못 보내드려. 이거 집에
그렇죠. 일선 도와드렸는데 그냥 못 보내드리죠.
먹으라고?
가셔가지고 일단 밥 맛있게 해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laughs> 고마워요.
예, 언니 감사합니다.
또 맛보시면 방풍나물 또 드실
어미, 우리 언니.
너무 잘 봐.
테니까요.
아, 재밌게 보고 계세요.
그렇죠.
그리고 뛰어다니면 막 파는 것도 그렇고.
파는 것도 그렇고.
그런, 그런 거는 주인들이 얼마나 좋아요. 팔아주니까.
오늘 내가 공주에 온 이유가 뭐냐?
응.
바로 요거!
방풍나물.
방풍나무를 제가 오늘 홍보를 하고 왔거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도 그리 좋대요.
사야지 그럼.
그렇죠?
이렇게 백승일이 천하장사님이 선전하는데 하나 사야지. 그냥 갈 수가 없지.
아, 역시 역시 역시. 방풍으로 이행시를 할게요, 엄니.
방?
방풍으로.
응.
엄니가 좀 재밌게 잘 나온다. 그럼 내가 이거 서비스로 이거 좀 더 주고, 그리고 내가 오늘 조금 전에 다 무쳤거든요.
응. 응. 더 줘. 응. 응.
다 삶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두 가지 서비스 줄게요.
응.
재밌게 이행시를 하시면. 방!
방글방글 웃어가며 선전도 잘하는 백승일이
이거 올라갔어.
야.
자, 일단 일단 이거 올라갔어.
일단 먼저 일 차 나갑니다. 서비스.
자, 풍!
풍요롭, 풍요롭게 선전 잘하는 우리 백승일 씨 화이팅!
와!
그렇죠. 어머님 최고십니다.
엄마, 엄마, 우리 할머니.
화이팅!
우와!
세 개.
세 개씩이나?
내일 딸내 집 오라고 했는데 갖고 가서 삶아서 무쳐 먹어.
야.
따님하고 같이 같이 드시려고? 세 개. 자, 이거 여기서 엄니가 이행시를 잘했으니까
또 통 크게 사주시고.
서비스.
서비스 이거 더 들어가고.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우리 와, 여러분, 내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지금 방풍나물이 지금 품절다 품절, 지금 인기가 대단합니다. 자, 우리 언니 몇 개? 두 개. 이야, 방풍 인기가 장난이 아니구만.
보이십니까?
장난이 아니야. 자, 엄마 애기.
방풍나물 구매하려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응. 우리 엄마 하나.
아니, 오늘은 홍보할 것도 없이 다 나가네요.
네, 순식간에 다 팔았어요.
어, 마지막.
해문이다.
<laughs> 진짜 언니, 이게 마지막 오늘 방풍나물 하나 남았잖아요. 이 행운이 엄니한테 다 가셔가지고 건강하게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에, 에.
아시겠죠? 예, 언니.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오늘도 드디어 공주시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완판을 했습니다. 와, 방풍 인기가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정말 오늘 대박입니다. 완판이구나!
다음에 못 팔러가요?
다음에요.
예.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메뉴가 안 나왔는데 다음, 다음에 엄니 그럼 나 다시 또 공주 놀러 올게요.
다음에 또 가져오세요. 네.
아이고, 아버지!
깔끔하게 완판에 성공하고 다시 농가로 돌아왔습니다.
다 완판하고 왔습니까?
제가 또 홍, 홍보장사가 뭐겠습니까? 책임을 다하고 왔습니다.
하여튼 오늘 완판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예, 아, 나, 나 이럴 때만 되면 나 기분이 나 너무 좋아, 아버지. 완판을 하고 왔습니다.
하여튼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소비자들이 너무 좋아하신 거예요.
네, 지금 봄나물 먹을 때라 요새 방풍나물을 엄청 좋아해요.
예. 네네. 네.
아마 인기가 많았을 거예요.
오늘도 너무 행복한 하루를 잘 보내고 저는 또 다른 데 또 홍보로 떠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버지, 화이팅입니다! 방풍나물, <laughs> 방풍나물 대박 나시고 몸 건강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싱그러운 봄과 함께 찾아온 보약 같은 방풍나물로 기운도 충전하고 건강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요.